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 당중앙위 제일 부부장이 포함이 됐습니다. 과연 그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방남할 것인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남북관계 진전은 물론이고 북미 관계의 획기적인 전환으로 나갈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매우 특별한 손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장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장관님 어서 오십시오.
네.
티비에스가 차를 보냈습니다.
<laughs> 아, 교통방송에게 교통 편의는 제공해야지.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편의 제공이 손님을 초대할 때 편의 제공하는 거 이거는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북쪽에서 오는 손님한테도 편의 제공하고 미국에서 오는 손님한테도 편의 제공을 하는데, 유독 우리 내부에서는 북쪽에 편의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좀 무슨 뭐 끌려다니기니 무슨 북한의 수에 놀아나느니 하는 식으로 어, 뭐 비판을 하는 그런 그 분들이 있죠.
예. 네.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편의 제공. 손님을 모실 때 편의 제공은 당연히 해야 된다. 이런 네. 말씀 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샵 오사공공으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티비에스 앱으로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 페이스북 라이브 모두 모두 열려 있습니다. 주변에 많이 알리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방금 전에 확인이 좀 됐는데요. 북한 열병식이 도대체 몇 시에 열리는 거냐? 오전에 한 거냐, 안 한 거냐, 오후에 하는 거냐? 기자들 간에 굉장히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 합참이 확인해 준 바에 따르면 오전 열 시 반에 한 걸로 어, 보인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어, 예.
당초에 기자들도 어, 외신 기자들 취재를 오라 그랬다가 또 이거 다 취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문 닫고 조용히 칠십 주년 행사를 지낸 건가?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장관님?
칠십 주년 행사는 안 할 수는 없고 칠십 주년이기 때문에.
네.
근데 밖에서 평창 올림픽에 재뿌리는 거 아니냐는 식의 여러 가지 비판이 많이 나오는 걸 의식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외신 기자들이 와서 그냥 그대로 그 있는 그대로 생중계하는 시, 음, 것보다는 자기들이 대내 행사 치르고 아마 편집을 해서 좀, 음, 일정한 시간이 지난 뒤에 공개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네. 음.
예.
네.
그래서 원래는 사실은 그 오늘 오전에 기자들이 저한테 그 오늘 북한의 조선중앙티비에 그 뭐 일정 뭐라고 합니까?
네.
어, 편성, 어, 편, 편성표를 좀 보내왔어요.
중계표, 편성표. 네.
예, 그런 자료 제공을 하고 나중에 이제, 어, 뭐 인터뷰에서 좀, 어, 어, 인터뷰에서 우위를 점하려고 그랬겠지.
멘트도 따고, 예, 분석도 들.
근데, 예, 그걸로 봐서는 사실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가 비어 있었어요.
<laughs> 예. 아, 편성표예요.
예.
예.
그냥 일단 좀 말은 된다. 왜냐면은 평양도 지금 추울 겁니다.
음. 그렇겠죠.
어, 서울이 이럴진데.
네.
그래서 이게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면은 조금 아침 오전보다는 덜 추울 테니까 뭐 그렇게 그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아까 열 시 삼십 분, 합참에서 열 시 삼십 분에 했다고 지금 발표를 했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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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참. 네.
그러면 합참의 정보가 지금 실시간 정보라고 봐야 되고, 그러면은 그 뭐 중앙티비 그 편성표 바꾸는 거야?
네. 네.
그건 뭐 간단하죠 뭐.
예. 예.
어. 그러니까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했다면 한 거고, 지금 아직 그 화면이 공개가 안 되고 있어서 알 수는 없지만, 어, 몇 시간 있다 나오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신형 무기들, 특히 이제 아이씨비엠 같은 것을 막 보여주면서 대내외적으로 본인들이 핵 기량이 얼마나 센지 보여주는 이른바 체제 선전장으로 쓸 거다, 뭐 이런 국내 보수 언론의 보도가 있었는데요.
근데 그렇게 그 이번에 에, 예고 방송을 하면서 쓰는 용어들에 보면은 이 핵무장이니 핵무력이라는 말들을 이렇게 심하게 많이 안 쓴 것 같아요.
네. 북한에서요.
어, 뭐 혁명무력이니 무슨 뭐 그, 어, 혁명무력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게 항일, 항일 투쟁할 때 얘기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핵무력, 핵무장, 무슨 국가 핵무력 완성 같은 그런 그 용어를 될 수 있으면은 적게 쓰고 안 쓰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그 국제사회의 대북 시선을 많이 의식한 그런 결과라고 봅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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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 지난번에 뉴스공장 출연하셔서 이제 칠십 주년 꺾이는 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들 잔치 먼저 하고, 그러니까 이웃집에 잔치 오기 전에 자기 집 칠순잔치 먼저 하고 오는 격이다. 이제 이런 <laughs> 분석 해주셨어요.
예. 원래 북한의 건군절이 사십팔 년 이월 팔일이었습니다.
예.
이월 팔일 날 건군절 쭉 그 지켜오다가, 그러니까 그때도 그러니까 사십팔 년 이월 팔일이 건군절이기 때문에 오십팔 년 이월 팔일은 십 주년 행사 크게 했을 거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칠십팔 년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건군절 삼십 주년이 되는 해에 갑자기 그것을 사월 이십오일로 바꿨어요.
네. 네. 음.
음. 그때 이제 김정일이, 김정일 비서가 사실은, 어, 공식적으로는 후계자가, 아니죠. 공식적으로는, 어, 최고 권력자가 안 됐지만은 내막적으로 다 후계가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음.
네.
모든 걸 좌지우지 할 때입니다.
네.
그때 그 갑자기 사월 이십오일이라는 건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당시 스물한 살짜리였던 김일성이, 그 당시 뭐 김성주죠.
네. 김일성. 예.
음, 항일 빨치산 그 항일 유격대를 그러니까 조직했다고 하는 날이 사월 이십오일이래요.
빨치산 유격대. 네.
그거를 이제 부각시키는 것은 음. 소위 항일 혁명 전통을 부각시켜 가지고 이른바 백두혈통.
네.
그래서 김정일이 후계자가 되는 것을 어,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도록 만들기 위한 일종의 계산된 그, 이, 결정이었죠.
음. 예.
그러다가 아, 내가 알기로는 이천십오 년까지는 사월 이십오일 날 건군절 행사를 했어요.
네.
그리고, 어, 평양 시내 그 사이오 문화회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평양 시내예요.
그전에 게 이팔 문화회관이에요.
아, 문화회관.
어, 이천칠 년, 예, 이천칠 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위해서 방북을 했을 때 그, 그 사이오 문화회관 앞에 이제 빨간 카페트를 깔아놓고 그 김정일 위원장이 노무현 대통령을 영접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아하.
아, 그때 이제, 에, 다 그 수행원들하고 악수를 하는데 김장수 국방장관은 군인이기 때문에 뻣뻣하게 서서 인사를 했고, 아, 그 원래 그 체형이 꼿꼿한데 뭐.
예. 꽃꽃장수. <laughs> 예.
김만복 국정원장이 그 두 손으로 악수하는 장면을 찍어가지고 뭐, 예, 비굴하다 무슨 뭐, 뭐 별 그, 어, 비판을 많이 했지만 그게 사이오 문화회관이었었어요.
네. 네. 어, 바뀌었겠네요.
근데 이번에 아마 이렇게, 어, 이천십오 년에 바꿨으니까 김정은으로 들어오면서 김정은 시대로 완전히 바뀌면서 이제 다시 아버지 시대를 뛰어넘어서 거꾸로 할아버지 시대로 지금 다시 그 이 전통을, 어, 그쪽으로 바로 직결시키는 음.
네. 네. 네.
그런 조치로 이월 팔일부터 해왔고, 그러니까 금년이 지금 꺾어지는 해고, 더구나 지금 팔, 이팔, 아니, 평창올림픽에 참가하기로 한 것은, 어, 북한이 작년 말 금년 초입니다.
네. 네. 그렇죠.
신년사에서 그게 나온 거 아니에요?
신년사에서 나온 거죠.
근데 지금 그 국정원에서 국회 정보위원회도 보고를 했지만 십이월 초부터 미림 비행장에서 그 열병식 준비를, 그 훈련을 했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금년 이월 달 그거는 하는 거는 이미 이 결정이 돼 있어가지고 십이월 초부터 훈련을 해왔고, 그 다음에 평창올림픽에 이월 구일 날 평창올림픽 개막식에도 참석하기로 한 것은 작년 말 금년 초일이기 때문에 평창올림픽에 오기로 해놓고 무슨, 어?
이미, 예. 네. 어, 열병식이냐, 이런 얘기는 말이 안 된다.
아, 뭐 그거는 소위 시간 개념만 들어가면은 그건
아,
괜히 비판을 위한 비판 내지는 그건 트집에 불과한 거죠.
예, 트집에 불과하다.
트집에 불과하죠.
예, 비판은 뭐 어차피 열병식은 하기로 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자꾸 부각시키는 것은 트집이다. 트집 잡기다.
그렇죠.
이, 이런 비판 주셨습니다.
어.
그 노동당 제일 부부장, 예, 그 김여정 음. 부부장이 내일 오는 거죠.
내일 오죠.
내일 오죠. 내일 그 북한 대표단 안에 포함이 돼 있는데요. 그 앞서 백두혈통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그 북한 체제 최고 권력자 집안 안에 혈육이 오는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저기죠. 네.
정말 굉장히 의미 있게 보실 것 같습니다.
어, 뭐 혈육이라는 게 뭐 손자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다음에 뭐 동생들도 많이 있으면은 뭐 그 중에 하나면은 큰 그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지금 위에 형이 하나 있죠.
<laughs> 네. 네.
김정철이라고.
김정철.
어, 근데 이게 바로 밑에 동생이고 실질적으로 지금 정치에 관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전선동부 부부장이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오면서 제일 부부장으로 올렸단 말이에요.
예.
부부장은 많아요, 당에.
예.
당에 그러니까 그, 응?
제일부부장이면 우리로 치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장관보다 높지. 예, 예, 예.
장관보다 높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최휘 국가체육지도위원회 위원장보다도 지금 서열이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예.
김영남, 김여정, 최휘, 리선권 이렇게 순서가 될 것 같은데, 아마 내일 이제 그 뭐 비행기로 올지 뭐로 올지 모르지만 내리는 순서가 그게 바로 이제 권력 서열인데, 아, 그렇지.
예. 내리는 순서가 권력서열이다.
예.
아.
어, 그런데 그 제일 부부장이라고 그 격을 높이고 동생, 그 유일한 동생을 보내고 실제로 지금 당에서 일을 하고 김정은을 아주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는 사람을 보낸 거 보면 이건 그냥 그 고위급 대표단의 그 머릿수를 맞추기 위해서 보낸 건 아닌 것 같고,
네. 네. 아, 예.
문재인 대통령한테 보내는 소위 그 이, 에, 뭐랄까 메시지가 상당히 에, 큰 메시지가 담겨 있다.
아, 김여정의 방남 자체로 굉장히 큰 메시지가 담겨 있다.
그냥 뭐 그 얼마든지 김영남 위원장은 이제 상징적인 국가 수반이니까 그건 다른 나라 국가 여기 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하는 국가 수반들하고 이제 동급으로 좀 그 활동할 수 있도록 그걸 보장하는 거고, 친동생을 이렇게 보내고 더구나 지근거리에서 뭐 거의 그야말로 어 수행을 하다시피 하는 동생을 보내는 거 보면, 아, 금년 초에 연두 기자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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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거기에 대한 일종의 북한식 저 화답이 아니냐. 어.
아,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에 대한 북한식 화답이다.
그렇지.
예.
그러니까 어, 정상회담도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문제도 한번 얘기를 직접 내 동생하고 얘기를 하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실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십 일 청와대에서 김여정 부부장과 단독 회동을 할 가능성이 제기가 좀 됐습니다.
글쎄, 모양새는 그 단독 회동, 글쎄, 그건 조금 그렇게 되면 김영남 그 단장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예. 아.
얼마든지 같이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죠.
예.
예.
음, 얼마든지 대표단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럼, 아, 아, 그래야지 그 나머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그 엄청난 메시지가 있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음,
이를테면 지금 오는 건 오는 거지만 지금 그 올림픽은 올림픽이지만 이른바 이제 김여정 역할론이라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 곧바로 남북 정상회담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 아, 여당에서는 그렇게 관측을 하더군요.
글쎄, 그건 너무 좀 성급한 거고, 어, 너무 성급하고, 어, 이쪽에서 정상회담, 그쪽에서 정상회담에서 뭔가 그 애둘러서라도 얘기를 하면, 뭐 그 문제는 앞으로 장관급 회담, 고위급 회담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음, 계속 협의를 하자는 식으로 정도만 얘기가 돼도 정상회담을 할 수가 있죠.
예. 네. 네. 네.
근데 정상회담을 그 전에 에, 선례를 보면
네.
최소한도 두 달은 준비를 해야, 아, 대단 두, 두 달은 준비를 해야, 아, 좀 뭐랄까 제대로 된 회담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천 년 정상회담을 발표하고 나서 두 달 있다 했거든요.
그러면 네.
사월 십일 날 정상회담 합의 발표를 하고 유월 십이일 날 올라가기로 했다가 하루 늦어서 십삼 일 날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올라가셨지만 구십사 년 김영삼 대통령과 김일성 주석 사이에 남북 정상회담이 합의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네.
그때 이제 유월 십육일 날 그게 어, 김일성 주석이 카터 전 미국 대통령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어, 미국도 받고 우리도 받고 수락을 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정상회담 준비 실무 책임을 맡고 있었어요.
예.
청와대 통일비서관이었기 때문에.
음. 네네.
근데 그때 합의를 하기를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하기로 했었습니다.
음.
정상회담을.
네.
근데 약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준비를 하는데, 와, 시간이 짧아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예.
아, 물론 뭐 그렇게 힘들었지만 결국 뭐 정상회담 날짜가 다가오는 그, 근데 뭐 일을 밤은 안, 잠은 안 자고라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는 다 해놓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칠월 구일 날, 어, 칠월 구일 날 낮 열두 시 방송으로 칠월 팔일 날 새벽에 김일성 주석 뭐 사망 서거 보도가 나와서 허망하게 됐지만, 그때 한 달 준비해보니까 무지하게 어렵더라고요.
네. 그렇죠. 사망. 예. 음.
근데 이제 이천 년 정상회담은 두 달 준비했고, 이천칠 년 정상회담도 그때도 그 정도 시간을 두고 준비를 했고, 그러니까 이번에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방남 과정에서 남북 간의 정상회담을 만약 하는 걸로 의견이 좁혀진다 할지라도 나중에 이제 고위급 회담에서 뭔가 좀 음.
네. 모아진다. 예, 예.
절차 문제, 그다음에 장소는 언제 올 것이냐, 시간, 시기는 언제 오느냐 등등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바란다면은 뭐 빨라야 무슨 뭐 사월, 오월 이렇게.
사월, 오월. 예.
아니 글쎄 사월, 오월 단정이 아니라 이번에 그런 쪽으로 얘기가 그 시작이 된다면 그렇게 빠르면 빠르면 그렇게 될 수 있다.
예. 네. 제가 왜 이렇게 음. 말씀을 드리냐면요. 뉴스공장에 출연하셔가지고 김여정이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예측을 하신 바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언 정세현. <laughs> 그래서 사월, 오월 말씀하셔서 예컨대 이월 십일 날 토요일 날 이것이 발표가 된다면 그러면 따져보면 한 사월 십일에서 오월 초 이때 정상회담 가능성 있는 거 아니냐.
아유, 아니 글쎄 뭐, 뭐 언론의 입장에선 그런 식으로 뭔가 좀 특정해서 좀 기사거리를 만들고 싶겠지만 아, 내가 아무리 뭐 저 예언을 해서 맞췄다고 그러지만 그거 어쩌다 맞은 거예요.
한번 기다려볼까요? 네.
어쩌다 맞은 거고. 음, 어쩌.
아니 근데 계속 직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랫동안 남북관계를 하셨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는 동선만 봐도 아, 다음 단계는 뭐다 이런 게 이제 예측이 되지 않을까 되실 것 같은데요?
아이 글쎄 뭐 어, 그 정도 해놔야지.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남북 정상회담의 가능성이 열리고 결국 이것은 이제 남북관계 급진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신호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제 미국 아니냐 이런 고민이 좀 생기는 겁니다. 미국, 일본, 그러니까 주변국들이 좀 도와줘야 남북관계가 훨씬 더 빨리 쉽게 풀릴 수 있는데 지금 미국의 태도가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오면서 오기 전부터 어, 사실 북한 인권 문제 그리고 우리는 전략적 인내가 끝났다는 거를 말을 하려고 오는 거다. 뭐 테이프 커팅하는데 서지 않을 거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그널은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글쎄 펜스 부통령의 그 이 소위 언사가 조금 그 이 불길하기는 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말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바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국내 정치적 그 계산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어, 펜스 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아, 예. 미국 안에, 예.
그런데 북한이 저렇게 적극적으로 나오는데 이게 북핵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동안에 미국 주도의 압박과 제재를 좀 오랫동안 해봤지만 솔직히 말해서 별로 성과를 못 냈어요.
네. 음.
북한이 손을 안 들었어 지금.
네.
그러면 압박과 제재로는 북한의 태도 변화를 유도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말은 못하지만 내막적으로 막 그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으리라고 나는 봅니다.
네.
그렇다면은 한국 정부가 나서서 그 남북 대화를 그 잘 해가지고 특히 정상회담까지 해가지고 미북 대화 내지는 어 뭐 그 미북 핵 협상이 가능한 그런 상을 차려준다고 해도 그 거절 필요는 없는 거지. 어?
아, 예.
어쨌건 미국으로서는 그렇죠.
미국 입장에서 보자면, 예.
미국으로서는 누가 차려주는 상이 됐건 간에 자기들이 압박과 제재로 상을 차렸건 간에 차렸건 또는 한국 정부가 나서 가지고 미국과 북한이 만날 수 있는 겸상을 차려주건 간에 북핵 문제를 풀 수 있는 어떤 그 이, 이 이니셔티브를 장악할 수 있으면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나쁘지 않다 이거야.
예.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어, 사일날 그 문 대통령이 이제 남북 간의 그 대화를 그 합의하고 고위급 회담 합의를 하고 전화하지 않았어요.
네. 예. 예.
그랬더니 남북 대화 백 퍼센트 지지한다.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다음에 김정은과 만날 수도 있다는 얘기 또 했고, 십일 날 그러니까 구일 날 그 고위급 회담 조명균 장관하고 리선권 위원장이 만난 거기 그 회담 후에도 십일 날 통화했을 때, 어, 그 남북 대화가 지속되는 동안은 미국의 대북 군사적 행동은 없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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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얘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남북 대화의 모멘텀이 이어져서 그걸 통해 가지고 핵 문제 해결의 어떤 단초가 열리면은 나쁠 거 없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마 떠나기 직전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펜스 부통령이 만나가지고 너무 세게 얘기해가지고 나 한국 정부나 북한 정부가 그 북한 정부의 퇴로를 막지 마라.
네.
어, 뭐 만나자고 만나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렇게 해서 직접 대화의 어떤 그 단서가 마련되면 나쁘지 않다고 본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두고 보자는 식으로 말이 바뀐 것 같아요.
어, 근데, 예.
응? 만날 용의가 있느냐? 그러니까 뭐, 뭐, 그건 없지만 만날 용의가, 아니, 두고 보자 했고, 틸러슨 국무장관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두고 보자. 예.
뭐 두고 보자 했고, 오늘 오전에 북한의 외교부 외무성에서 또 성명이 나왔다 그러는데, 우리는 뭐 미국하고 꼭 대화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는데, 그거는 자기네들이 먼저 구걸하는 식으로 만날 생각은 없다.
예, 예. 네. 만날 생각, 생각이 없다. 예. 음. 아, 체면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그런데, 아, 그렇죠.
북한의 체면.
아, 북한이 체면을 얼마나 따집니까?
예.
아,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약자기 때문에 이렇게 체면을 따져요.
그래서 뭐 우리가 저기 뭐 그, 그 분위기를 조성해주거나 다리를 놔주면은 뭐 펜스 부통령이 뭐 도망갈 것까지는 없지.
네.
음, 그렇게 해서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바로 김여정과 펜스 부통령 사이에 무슨 얘기가 되거나 김영남 위원장과 펜스 부통령 사이에 뭐 밀도 있는 또 심도 깊은 그런 대화가 시작되는 건 아니고 그 정도 인사 외교하고 인사 외교하고 그 이후에 남북 대화를 통해서 미국과 북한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에, 뭐 여건 조성 같은 것을 해나가는 것을 미국이 뭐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일본에 먼저 가지 않았습니까? 펜스 부통령이 이제 알래스카에서 비행기 출발하기 전에는 좀 뭐 지켜보자 이렇게 기자들의 질문에 답을 했는데 일본에 가가지고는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그 북한이 되돌이킬 수 없는 수준의 비핵화를 할 때까지 경제 제재를 계속할 거다. 북한에 대한 압박은 계속된다. 이 얘기를 또 했거든요. 아베하고 만난 다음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 입장이 왔다 갔다. 물론 이제 틸러슨 장관은 계속 이게 수미일관하게 그 남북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반면 펜스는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좀 그래서 이게 좀 그, 그렇진 않습니다.
아니, 아니요. 그건 나는 크게, 크게 그 뭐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이 최대 압박과 관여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대북 정책입니다.
네. 네.
사, 작년 사월 이십육일 날 발표한 소위 그, 그 삼 부 장관, 국무장관, 국방장관, 국가정보국 국장, 삼 부 장관이 공동으로 발표한 그 대북 정책이 최대 압박과 관여인데 바로 그 얘기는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니에요.
네. 예. 네. 음.
어, 그 원론적인 얘기야.
네.
지금 와가지고 뭐 북한이, 에, 북한 대표단을 만나기도 전에 이번에 만나면은 우리가 정책을 바꿀 용의가 있다는 얘기를 미리 뭐로 해요?
네. 음.
어? 만나가지고 얘기가 잘 되면은 그건 사, 그 원칙은 변함이 없으나 일단 북한의 태도 변화가 지금 감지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회담을 뭐 피해갈 필요는 없다.
네. 예. 아하.
이게 해보고 그다음에 계속 이렇게 압박과 제재를 어, 계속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대화로 문제를 풀 것인지는 어, 주변국들하고 좀 협의를 해가면서 그 결정할 것이다 하는 식으로 얘기를 이제 뭐 하겠죠.
예. 네.
그러니까 그 뭐 일본에 가가지고 뭐 그 아베 총리가 절대로 대화 국면으로 가지 말고 이 올림픽 끝나면 바로 무슨 한미연합훈련 재개하자 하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 하더라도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미국의 국가이익이라는 입장에서 또는 세, 어, 국제 평화의 수호자라고 하는 미국의 위치에 걸맞는 그런 어떤 정책 변화 결정은 미국이 하는 거예요.
결정은.
워싱턴에서 결정하는 거니까 그거 그렇게 뭐 아베 만나고 오는 거 그렇게 겁날 거 없어요. 아베가 할 말은 뻔해요.
그러니까요.
어, 그 사람은 한반도에 좀 불안이 계속돼야, 그래서 또 뭐 민방위 훈련 계속 할 수 있어야, 자꾸 하잖아요.
네. 예.
지금 뭐 미사일 발사에 대비한 뭐 민방위 훈련 여기저기서 하잖아요.
예. 예.
그거 다 지금 뭐 이 평화헌법 구조, 그 고칠 수 있는 분위기, 사회 분위기 조성하려고 하는 짓인데, 어, 그러니까 아베 계산이야 있겠죠.
네.
음. 아베 계산이 있겠지만, 그러나 미국의 계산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어.
네.
우리가 이제 어차피 북핵 문제는 미국이 결심하면은 대화 보면은 넘어가는 거고, 미국이 그게 아니다 하면은 계속 압박과 제재 국면으로 어, 나갈 수밖에 없는데, 에, 그건 좀, 어, 며칠 좀 기다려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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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북한이 김영남 위원장은 발표를 하고 그 밑에 누가 같이 올지는 공개를 안 하다가 미국에서 이방카가 온다는 보도가 나온 다음에 그 세 명 명단을 발표한 거예요. 그래서 혹여 평창에서 이방카와 어, 김여정의 만남, 여기에서 뭐 혹시 또 다른 진전 가능성, 이거는 폐회식에 온다는 거죠.
그 이방카는 폐막식에 온다는 거 아니에요? 폐막식에.
예.
처음에는 뭐 개막식에 올 것처럼 했었죠.
개막식에 올 것처럼 하다가, 예.
근데 그 뭐 이방카가 올 것처럼 뭐 얘기가 나오니까 거기에 이제 그 소위 counterpart로서 김여정을 보낼 수도 있다 하는 얘기들이 처음에는 그냥 그 말하자면 가능성의 차원에서, 가능성 희망적 관측 차원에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이방카가 폐막식에 온다는 것이 이제 발표가 되고 난 뒤에 김여정 제일 부부장으로 코칭이 되면서 그 고위급 대표단에 들어간 것 같은데, 그게 나는 기왕 보낼 바에는 개막식에 보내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확실한 메시지를 좀 보냈으면 좋겠다.
네. 가능성. 네. 바뀐 거 아니냐. 예. 예. 음. 미국에서요.
어, 뭐 이방카하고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예요, 그것은.
예. 예. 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다.
그래서 아니 이방카하고 만나는 것보다 이방카하고 무슨 뭐 이 김여정이 만나서 무슨 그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사진 찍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예. 네. 예.
이번 기회에 그 남북관계를 확실하게 에, 올림픽 이후에도 그러니까 남북관계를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그 관리해 나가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려면 개막식에 보내야죠.
음. 네. 음.